짜잔! 여러분, 사량도에 갑니다.
저희는 오늘
사량도에
일단 좌로 가야 됐던 것 같은데 내 기억상.
어 맞아. 사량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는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작년에도 왔던 숙소인데 이렇게 민박 스타일이거든요. 바로 앞에 이렇게 있고 평상도 있고 방은 그냥 완전 깔끔. 이렇게. 작년에 와봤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올해 또 바로 예약 열리자마자 예약을 하고 왔지요. 여기는 지금 성수기 기준으로 십사만 원이고요. 이 인 기준에. 근데 내일 온 저희는 이박 삼 일 예약해놨는데 여기 최대 사 인까지 돼서 내일 이제 저희 지인 부부가 여기에 이제 입도를 해서 같이 놀기로 했어요. 오늘은 저희 둘이 있고 내일은 지인 부부가 두 명 와가지고 같이 놀고 같이 여기서 자기로 해서 사장님이 미리 이불까지 다 준비를 해주셨네요. 인원 추가는 인당 이만 원, 그래서 사만 원입니다. 사장님 아주 친절하시고 여기 너무 좋아요. 여기 앞 바다가 미쳤거든요. 근데 해파리 있다고 조심하라고 하시네요. 일단 그러면 냉장고부터 채워넣고 일단 큰 음료수들 요 밑에 넣고 이게 소주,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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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딱인데? 오케이. 냉장고 채우기 완료.
자, 저희는 준비를 다 했고요.
Yes.
이제 뿔소라
긴장해라, 사량도 뿔소라.
맞지?
내가 간다.
잘 될 것 같나?
바다 나는 근데 욕심 안 내려고.
그래, 욕심내면 안 돼.
바다가 허락한 만큼.
어라.
아.
어때?
새끼 선생님을 좀 살려줘야 되는 거 아니가?
어, 새끼 선생님은 이렇게 사진만 찍고 살려주지 뭐.
어, 어, 오늘 제일 큰 게 이거가.
어.
아, 이거 내가 잡은 거네.
낸데? 내가 맨 처음 발견한 건 것 같은데. 발이 한 요까지 내가 잡고 이거 자기.
헐, 개 아프네.
회 나머지는 구워 먹을까?
떠먹고, 어, 구이. 구이 해도 되고 아니면 삶아 먹어도 되고.
삶아 먹지 뭐. 바다 다슬기랑 같이 삶을까?
어, 어, 어.
바다 다슬기가 지천에 널려가지고 이거 쪽쪽 빨아먹는 거 아세요?
맞아.
이거 똥, 이거 꼭지 딱 따고 여기 쪽쪽 빨아먹으면 맛있는 거 나 이거 좋아해.
음. 나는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아 진짜?
자기 좋아하는 거.
먹을 만큼만 따왔다.
응.
애기들은 보내주고.
일단, 일단, 일단 씻자.
어, 오케이.
어, 일단 씻자.
아, 보자. 아이고. 어머, 엉켰네. 이렇게. 셋.
조심, 손 조심해, 그냥.
응.
그냥 완전 다 으깨뿌라, 그냥. 그래.
다 튄다, 이거.
자기 손을 아직, 손 다친다.
근데 이거 어차피 똥은 못 먹는다, 이거.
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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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냥 먹어본 자로서 느낌에 따라.
그래.
이렇게 손 넣으면 여기 이빨.
음, 음,
치맛살이라고 치마 입은 것처럼 요렇게 이렇게 된 게 있는데 이게 씹, 씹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제거를 해줘야 돼.
음, 맞지. 맞아, 맞아.
이거 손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
그래도 요런 데는 이제 보건소가 있거든요. 어우, 오, 어.
조심해라.
우리는 어 자기야.
그래.
오독오독. 아, 개맛있겠니?
그래. 큼지막하게 잘라라.
살짝 이렇게 보면 전복이랑 또 비슷하네요.
완성. 그치? 맥주 한번 타보소.
예. 제가 기깔나게 타드리겠습니다.
아유, 남편 오늘도 고생했다. 헉, 맛있겠다.
자기 고생했지. 아, 따 치킨 맛있겠다. 치킨 and 뿔소라.
각자가 좋아하는 소스를 앞에 두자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자.
그래. 응.
아, 내가 손수 잡은 뿔소라 한번 자셔볼까?
그래. 오늘이 고생했다, 한 잔.
아, 이 얼음이 좋다. 동그리 얼음.
그래.
물이 많이 안 생긴다 이거.
응.
왔다.
아, 마, 죽이네.
아, 너무 맛있는데.
아, 수-
아, 내 손으로 직접 짜은 뿔소라. 어떤데?
음, 음.
음, 꼬독꼬독. 응?
어딨노? 어, 여기 있다.
여기. 안 돼. 어른들 식사하는데. 안 된다. 고양이는 고양이 밥을 먹어야지.
음.
음. 음. 맛있다. 후라이드 맛있다. 바삭하다. 진짜 바삭돌이다, 자기야.
진짜.
응.
알지? 이런 데 안주 필요 없는 거.
아,
아, 하고 얘기를 해야지.
술 먹고 바다 보면 그게 안주지.
이야.
양념 처, 처음 먹어봅니다. 오, 손으로 모기 잡음?
목이 아니 벌레야.
대박이네.
음. 내 반사신경이 이제 고양이보다 좀 더 빠르거든.
음, 양념 맛있다. 이런 양념치킨 특, 특.
음.
땅콩가루 들어있음. 뭔지 알지?
음, 알지, 알지. 와, 순식간에 어두워진다.
음.
이제 동포동포 이댕방 알면은,
그 언제 시절이야? 나 처음 들었는데, 자기 만나고.
어, 진짜, 근데 한번, 응.
자기 초딩 때?
그럼, 아,
여자애들 놀렸어? 그러면 남자애들끼리 서로 동포동포 이랭방 이러고 놀았어?
진짜 근데 그랬다. 뭐, 태면, 이렇게, 동포동포 이댕방 아리코스미 말했어.
<laughs> 남자애들끼리? 몇 살 때? 미스코리아.
어,
아유.
뭐, 한국 남자 초등학교, 초등학생들 다 그렇지 뭐, 자기야.
아니 근데 초등 우리 나는 우리 초등학교 나 초등학교 시절에 절대 들어본 적이 없는데.
그럼 자기 뭐인데? 그런 거 있어?
아니 없어. 근데 그 우리 그것도 다르다 이가. 니나 니나 니 고릴라다.
고질라다.
그래 고질라가 자기는.
음, 고질라다.
아 내가 내가 먼저 해볼게 나는.
음.
니나 니나 니 고릴라다. 잘생겼다 못생겼다 하수구에 빠져 죽어라 이런 거 있거든.
아, 나 아니, 그거 아니지.
자기 해봐.
니나, 니나, 니 고질라다. 아프리카, 찌찌불룽.
색. 이상한데 저쪽.
왜? 아, 진짜 그랬어.
포, 동포동포 이댕방부터 찌찌 블록부까지 좀 이상한? 어, 조금 문제 있는데 재민이.
왜? 난 그렇게,
북구 재민이 문제 있는데.
난 그렇게 자라왔어. 그건 나의 잘못이 아니야.
<laughs> 너무 웃겨. 이게 맞죠? 같은 부산에서도 갈린다는 게.
그런 거 있대. 좀, 좀 약간 유명한 거, 엄청. 예를 들어서 뭐, 젠디 또 오야 이런 거.
근데 우리는 또야 안 했어.
그건 똑같지? 그럼.
젠디 이렇게 했는데.
아, 진짜?
어.
그렇게 했다고?
젠디 이렇게 했는데 나는.
제, 젠디 또야.
헐, 나는 이렇게 했는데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뭐 이렇게 할 때 젠디 이렇게 했는데 젠디 이렇게.
응. 자기가 졌어.
응.
그럼 이렇게 손 줘봐. 이렇게 하잖아. 갖고 이제 잡고 이제 그 벌칙, 벌칙 중에서, 벌칙 중에서 이제 한 가지를 얘기해야 돼. 그럼 자기가 하, 아무거나 얘기해봐.
응.
싱싱이라고 얘기해봐.
싱싱.
어, 하나, 둘, 셋, 싱싱 해봐.
싱싱.
어, 다시 하나, 둘, 셋, 싱싱.
싱싱.
그럼 자기 걸린 거야.
왜?
같이 똑같은 거 나왔으니까.
어, 우리 이런 거 안 했는데.
그래갖고 이제 와가지고, 그래갖고 와갖고 이랬잖아.
나 왕따였나?
어, 귀 잡고, 싱싱, 달려라 내 친구, 빵빵.
오토바이?
이거 기억 안 나?
아, 이런 거 없었다, 우리는.
그럼 가야, 그럼 이거는 하, 가야금 해봐. 하나, 둘, 셋, 가야금.
가야금.
그럼 자기 벌칙 걸린 거야. 그러면 띵, 띠리링, 띵, 띵. 이거 안 했어? 이게 안 했다고?
어, 나 안 당해봤는데, 그런 거?
자기 왕따였구나. 자기 인, 자기 인싸인 척한 <laughs> 왕따구나.
나 왕따였나? 아니야.
자기가 근데 이거 자기, 내가 봤을 때는 자기가 그걸 모르네.
뭘?
그 유행을 모르네. 지, 그 지금도 그렇다 해가 지금도 애들 말한 거 보고 자기 유행 모르, 모르더만.
무슨 유행?
어?
자기가 모르지.
난 그게 모르지 아예.
뭐, 나 알아.
자, 저희 삼 차 이제 뿔소라 and 바다 다슬기 파티입니다.
랑 바다 다슬기. 한번 먹어볼게.
이게 바다 다슬기가 이거라고 하는데요.
도즈안.
바다 다슬기가 이거란 이, 어, 이게 바다 다슬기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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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일 뭐 할 거야, 가면?
일단 내일은 남편 친구의 부부가 와서 같이 놀기로 해가지고 내일 열한 시 배를 타고 올 거라서 마중을 나가서 이제 그 근처에서 점심을 먹고 여기 숙소로 와서 본격 채집.
음. 음. 음.
어, 배고파.
자, 저희는 친구 배웅 겸 점심 먹으러 갑니다.
배웅이 아니고 마중이겠지. 오늘아 욕받네.
여기 둘이 커플입니다.
여기 가볼까? 여기 가볼까?
부부지, 부부.
깔끔한데.
어, 가보자.
물회, 물회 하나랑요. 네. 회덮밥 하나, 갈치조림 두 개. 알겠습니다.
어, 물회는 이걸로 주세요. 해산물 들어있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어머, 감사합니다. 어, 밥, 너무 밥 고봉밥이다, 얘.
지, 징수성창이네.
미역국도 맛있겠다.
무도 돼요?
갈치, 갈치조림도 찍어라, 남편아.
아, 됐다. 물어, 물어, 물어. 물어.
그래.
먹어봐. 정리가 뭐라도 한 개 잡아주겠지.
맛있어. 어? 차에.
자, 이제 낚시하러 갑니다. 아, 낚시한다.
채집.
해루질하러 갑니다.
갑시다. 가보자고.
예. 아, 지금 한 삼십 분 했는데 소득이 없습니다. 물이 만조라 가지고 두 시부터. 아, 물도 깊고 시야도 탁하고 안 보이네요. 세 마리 잡았습니다, 오늘.
아,
이거, 이거 대훈이.
아 자기.
대훈이, 대훈이 친구가
아, 더 잡아야 됩니다.
음.
좀 빠졌네. 저기 돌 이제 조금씩 보이기 시작한다.
내놓. 머리 좀 묶고.
배 몇 마리 잡을 거야?
나는 이제 보이는 대로 잡아야지. 오늘은 식구도 많으니까.
맞아.
오, 나이스!
개많네. 다 크다.
지금
아, 역시.
역시 혼이 맞네. 훈아.
역시 머구리네.
괜찮나 대호해? 얼굴이 좀 얼굴이 좀 하얘졌다.
컨디션 회복해.
창백해졌다.
컨디션 회복해. 자기야 이거 나 나중에 다 먹어야지.
아, 야 이것이 오늘 다 먹겠나?
사람이 네 명인데. 아이고 씨발.
뿔, 뿔소라.
앉아있어.
최대 고생한 뿔소라.
이거 어때요? 뿔소라 회 한번 봐주세요.
지깁니다.
우와, 고생했다.
대훈아, 대훈아, 네가 부활했다.
아, 우리 아니다, 우리 다 같이 잡았다 이가.
아이, 대훈이가 다 잡았다.
뭐라노? 니 없었으면 못 먹었지.
그래.
아, 야,
고생했어, 대훈.
고생하셔요.
다들 고생했습니다.
맛있겠다.
이거는 버드와이저입니다.
아.
오, 아, 지금 전부 다?
응.
고생했다.
아, 야, 그래, 컨디션 돌아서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그래. 많이 먹어라.
아, 아, 좋다, 야.
아, 버드와이저 맛있네.
직장 더 있나, 바깥에, 안에.
와, 야, 보, 어, 이,
아, 좋다. 많이
음,
잘 먹겠습니다.
드시소.
고맙습니다.
나 일단 뿔소라 먼저.
음.
대훈이가 잡아준 뿔소라 먹어봐야겠다.
아, 다 같이 잡았, 뭐, 또.
아, 존맛탱.
대,
어제 먹었는데도 오늘 더 맛있는 것 같노.
구이도 있으면 여기 뿔소라.
그거 왜 그런 줄 아나?
음, 대훈이가 잡아서?
대훈이가 잡아서 그렇다.
역시.
아, 뿔소라 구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헐.
응? 오?
점심 다시 해라.
오? 뿔소라 구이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 잠시, 천천히 해요. 다시, 다시.
자기야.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뿔소라 구이 하나 먹고 먹어보겠습니다.
네.
음?
맛이
야.
음.
어떠십니까?
제가 잡아서 그런지 아주 맛있습니다.
아.
어,
너 거의 안 먹어봤어요?
둘 다 먹을 거야.
밑에 한 점 있어.
항정, 항정 하나만 줘.
음.
난 양파쌈을 먹어볼게.
뭐가 한정어?
음.
음, 음.
음, 고기 맛있어.
아,
음, 음.
아, 고기 맛있네.
맛있다.
멍게 너무 맛있는데?
음, 어, 항정. 항정점
행복하다.
금방 넘점.
음. 음.
음.
돌격도 맛있는데, 항정이 치트키네.
음.
음.
행복 참 별거 없다.
그니까.
맛있다, 항정.
아, 대훈이가 잡아줘서 더 재밌다. 안 잡아줬으면 재미없었을 텐데.
뭐가 재밌는데?
아까 얼굴 창백했을 때 개웃겼어.
뿔소라, 어.
진짜,
그때 진짜 세상 조용했는데.
어, 이 말 많아졌어, 갑자기.
그냥,
<laughs>
부활.
어떤 느낌이냐면은, 아, 밤에 놀아야 되는데, 밤이 피크인데, 내가 음.
응.
진짜 이거 뿔소라 잡으러 여기 왔나?
<laughs>
이거 잡으니까 이제 좁은 좁은 바위 있잖아. 틈 사이.
응.
그런데 보니까 두세 마리씩 있더라고. 항상 한 마리씩 없어. 두세 마리씩 있어.
나옵니다.
앞을 보시고 저기 보세요.
하나, 둘. 맛집입니다.
여기 우대식당이라고 맛있다 이거 맞지?
어제 실패, 오늘 성공. 많이 먹자.
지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사량도 이 박 삼 일 끝났습니다 이제.
잘 놀고 갑니다.
어땠어?
친구들이랑 대훈이 다솜이랑 와서 또 더 재미, 이튿날 더 재밌었고 많이 먹고 잘 놀다 갑니다.
응. 음.
그러면 저희는 이제 좀 이따가 배가 들어오면 통영으로 나가서 부산으로 가볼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쭉 이렇게 바다 보여드려라.
슈.